오늘 함께 나누신 말씀은 구약성경 전도서 7장 15절에서 29절까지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전도서 7장 15절에서 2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전도서 7장 15절에서 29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내 허무한 날을 사는 동안 내가 그 모든 일을 살펴보았더니 자기의 의로움에도 불구하고 멸망하는 의인이 있고 자기의 악행에도 불구하고 장수하는 악인이 있으니 지나치게 의인이 되지도 말며 지나치게 지혜자도 되지 말라. 어찌하여 스스로 패망하게 하겠느냐. 지나치게 악인이 되지도 말며 지나치게 우매한 자도 되지 말라. 어찌하여 기한 전에 죽으려고 하느냐. 너는 이것도 잡으며 저것에서도 손을 놓지 아니하는 것이 좋으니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이 모든 일에서 벗어날 것임이라. 지혜가 지혜자를 성읍 가운데 있는 10명의 권력자들보다 더 능력 있게 하느니라. 선을 행하고 전혀 죄를 범하지 아니하는 의인은 세상에 없기 때문이로다. 또한 사람들이 하는 모든 말에 네 마음을 두지 말라. 그리하면 네 종이 너를 저주하는 것을 듣지 아니하리라. 너도 가끔 사람을 저주하였다는 것을 네 마음도 알고 있느니라. 내가 이 모든 것을 지혜로 시험하며 스스로 이르기를 내가 지혜자가 되리라 하였으나 지혜가 나를 멀리하였도다. 이미 있는 것은 멀고 또 깊고 깊도다. 누가 능히 통달하랴. 내가 돌이켜 전심으로 지혜와 명철을 살피고 연구하여 악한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것이요 어리석은 것이 얼마나 미친 것인 줄을 알고자 하였더니 마음은 올무와 그물 같고 손은 포승 같은 여인은 사망보다 더 쓰다는 사실을 내가 알아내었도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자는 그 여인을 피하려니와 죄인은 그 여인에게 붙잡히리로다. 전도자가 이르되 보라, 내가 낱낱이 살펴 그 이치를 연구하여 이것을 깨달았노라. 내 마음이 계속 찾아보았으나 아직도 찾지 못한 것이 이것이라. 1000사람 가운데서 한 사람을 내가 찾았으나 이 모든 사람들 중에서 여자는 한 사람도 찾지 못하였느니라. 내가 깨달은 것은 오직 이것이라. 곧 하나님은 사람을 정직하게 지으셨으나 사람이 많은 꾀들을 낸 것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새벽에 하루의 첫 시간을 주 앞에서 시작하는 우리 믿음의 가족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 전도서 7장 15절에서 29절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보다 앞서지 않는 삶이 떠오르고 또 그것이 생각이 납니다. 우선 15절과 16절에 보면은 내 허무한 날을 사는 동안 내가 그 모든 일을 살펴보았더니 자기의 의로움에도 불구하고 멸망하는 의인이 있고 자기의 악행에도 불구하고 장수하는 악인이 있으니 지나치게 의인이 되지도 말며 지나치게 지혜자도 되지 말라. 어찌하여 스스로 패망하게 하겠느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의를 행하는데 멸망하는 사람이 있고 악을 행하는데 장수하는 사람이 있다는 것이죠. 우리 주변에 많이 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것 때문에 상처를 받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어떻게 이렇게 하실 수 있느냐고 분노를 내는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면 그는 그 순간에 굉장히 어쩌면은 바르고 하나님은 잘못된 것처럼 느껴지기도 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오늘 성경이 말씀하시는 지나치게 의인이 되지 말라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 순간 그 사람은 하나님보다 더 높은 사람이 되어버리는 것이죠. 그 사람은 그 순간보다 더 하나님보다 의로운 사람이 되어버리는 겁니다. 하나님보다 앞서가게 되는 것이죠. 자신이 모든 것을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고 왜 이렇게 되지 않고 왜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드셨냐고 원망하는 것이 되어버립니다. 내 자신이 모든 것의 판단자가 되어버리는 그 순간이 바로 오늘 15절 16절에 말씀하시는 바로 그것입니다. 왜 그런가 하면은 우리는 당연히 의인이 되어야 되죠. 당연히 우리는 지혜자가 되어야 됩니다. 계속해서 성경은 그것을 말씀하시지만은 그것이 하나님을 앞서갈 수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앞서게 되는 순간에 그것은 의인이 아니고 지혜자가 아니고 교만한 자가 되어버립니다. 모든 것의 판단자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만이 옳고 그른 것을 판단하실 수 있는 분입니다. 어떻게 우리가 판단을 하겠습니까? 그런데 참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판단하고 하나님을 정죄하기까지 합니다. 얼마나 어리석은 행동인지 모릅니다. 그런 의미에서 보면은 이 지나친 의인은 지나친 악인보다 더 큰 죄인이라는 것이죠. 이 지나친 악인은 나에 대해서, 내 이웃에 대해서 죄를 짓게 되지만은 정말로 지나친 의인은 어떻게 되는가 하면은 그것이 교만이 되어서 하나님 앞에 범죄하게, 하나님을 향하여서 범죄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게 더 큰 죄인이 될 수 있는 것이죠. 18절에 보면은 너는 이것도 잡으며 저것에서도 네 손을 놓지 아니하는 것이 좋으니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이 모든 일에서 벗어날 것임이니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나는 땅에 있고 하나님은 하늘에 계심. 이 하늘에 계신다는 것은 통치자가 되신다는 것이죠. 땅에 있다는 것은 통치함을 받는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 관계에 있음을 기억을 해야 합니다. 나는 피조물이고 하나님은 창조주이시고, 그래야 하나님보다 더 선한 척하고 하나님을 판단하려고 하는 그 죄에서 벗어날 수가 있는 것이죠. 19절에서 20절 말씀에 보면은 지혜가 지혜자를 성 가운데 있는 10명의 권력자들보다 더 능력이 있게 하느니라. 선을 행하고 전혀 죄를 범하지 아니하는 의인은 세상에 없기 때문이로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지혜자는 아주 큰 역할을 합니다. 지혜자는 위대한 일을 합니다. 그러나 인간의 지혜는 항상 연약하죠. 때로는 악으로 이어갈 수도 있습니다. 그 지혜를 가지고 악을 저지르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늘 엎드릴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의 지혜를 가지고 하나님이 주신 지혜를 가지고 하나님을 위하여 사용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에 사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늘 하나님 앞에 겸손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우리의 지혜는 교만해지는 그 순간에 넘어지게 됩니다. 선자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진 자가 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것이 우리 지혜의 한계이죠. 이것을 기억하고 지혜를 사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의 지혜가 하나님보다 앞서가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고 우리의 지혜를 의지하는 그 순간이 우리에게는 참 위험한 순간인 것이죠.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혜의 근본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을 놓치는 그 순간에 우리에게 더 이상의 의로운 지혜는 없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그 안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그 아래에서 하나님을 창조주로 인정하는 그 안에서 우리는 지혜로워야 되는 것이죠. 29절에 보면은 내가 깨달은 것은 오직 이것이라. 곧 하나님은 사람을 정직하게 지으셨으나 사람이 많은 꾀들을 낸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사람들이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고 여러 가지 우리의 문명을 발전시킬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많은 것을 알려주시고 가르쳐주시고 우리 안에 그런 능력들을 허락하여 주셨는데 우리가 하는 것은 무엇인가 하면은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이 주신 것을 가지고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우상을 섬기는 그런 모습이 계속해서 나타나는 것을 우리는 성경에서 봅니다. 하나님께서 받은 것이라 한다면 하나님을 위하여서 쓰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들은 하나님을 위하여서 또 이웃을 위하여 섬기는 데 사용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고 성령 충만케 하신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인 것이죠.
하지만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사람은 정직하게 지어졌지만은 이 사람이 악을 통하여서 많은 것을, 많은 죄들을 꾀어냅니다. 오히려 가진 것들, 능력들을 통하여서 죄를 향해 치닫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 순종해야 됩니다. 하나님께 순종하면은 우리는 아름답고 정직하게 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교만하여서 우리의 생각을 하기 시작할 때에 마음에 여러 가지 걸림이 있음에도 우리의 생각대로 밀고 나가게 될 때에 우리는 결국 악한 자라 그렇게 일컬음을 받게 될 겁니다. 내 생각이 들 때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다시 한번 그것을 비추어서 그것을 해석하도록 우리는 하나님 앞에 그것을 내놓을 필요가 있습니다. 지나치게 의인이라는 것은 곧 의인이 아니라는 것이죠. 교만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지나치게 의로워 하나님의 이름이 아니라 내 이름으로 이웃을 정죄하고 돌로 치려는 경향들이 많다는 것이죠. 하나님보다 앞서서 돌로 치려고 하는 우리의 그런 성품들이 참 많습니다. 지나치게 의로워서 화합하지 못하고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을 짓밟는 경우들도 많다는 겁니다. 내 생각을 하나님의 인도하심의 테두리 안에 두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뛰어놀고 우리가 누리고 우리가 살아가야 될 것은 하나님의 테두리 아닌 것이죠. 신중하고 깊이 있게 하나님의 뜻을 찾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겸손하게 받아들이고 또 하나님께 순종하는 우리 믿음의 가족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넓고 넓은 또 크고 깊은 그 테두리 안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게 도와주옵소서. 때로는 우리가 너무 지나치게 교만하여서 하나님을 판단하고 하나님을 정죄하고 살아갔던 우리의 참 많은 연약한 죄의 모습들이 떠오릅니다. 하나님 붙들어 주옵소서. 하나님은 통치자이시고 우리는 통치함을 받는 백성임을 기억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가 그 테두리 안에서 하나님을 바라보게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이곳에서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삶의 경계, 그 안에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것들을 찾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발견하게 도와주옵소서. 그렇게 살아가는 모든 순간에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복주시는 놀라운 역사들이 나타나게 될 줄로 믿사오니 그 복을 누리는 우리 믿음의 가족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